지들이 못해놓고 내 탓을 하냐? 응? 엇! 뭐야 이거?
봉풀주도 쓸 줄 아는 기만자였네.
야, 여기서 졸면 안 되지. 응. 뭐야? 아, 진짜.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왜 이래, 왜 이래? 아니, 옆에 자고 있으면 좀 깨워주고 해야지. 아니, 근데 진짜 이 수면이 자고 있으면 같은 팀 쳐가지고 깨우고 그런 거 나와야 되지 않을까. 예? 그게 논리적으로는 맞잖아요. 네. 그럼 누가 조이함 한데 하지 마! 그러니까 씨발 하지 말라고 하는 소리야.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취소 못하나? 네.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적 더블 킬.
아, 네, 찬성 4표 나왔네요. 네, 5표 나오기를 기대합니다. 네. 만장일치로. 아, 뭐 탈주 뭐 한다 뭐다 하는데, 저는 이제 그 존스 홉킨스 물리학자입니다. 예, 저 물리적으로 역전이 불가능하다. 이렇게 이제 확정이 딱 됐을 때 합니다. 예, 8년 동안 했습니다. 누구보다 그 각을 잘 봐요. 네. 적 레넥톤이 혹시 그 옛날에 그 사람인가? MVP 그 이제 무슨 팀이야? 블루인가? 거기 이제 원딜하던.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떻게 그 납치하는 그걸 할 수 있나?
더블 킬.
궁 돌았잖아. 왜 안 해? 아유, 그거 왜 안 쓰고 죽어, 그거를. 어? <laughs> 이 늙었네, 이 사람 또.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잘하는 건 뭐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정신 나가는 거 아니야, 이거. 정신 나간 건 나였고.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아니 팀이 여기서 블리츠한테 끌려가고 11kill 레넥한테 자르고 토막내기 당해가지고 죽었다. 그러면 도와주지는 못해가지고 미안한 마음을 가지지 못할 망정 물음표를 쳐찍고 있어. 이게 맞습니까? 이게 맞아요.
집중하세요.
얘는 또 왜 죽었냐?
적이 학살 중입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난 참고로 아펠 스킬을 아직도 모릅니다. 내가 죽나 이거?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니 뭐 롤에서 지 혼자 뭐 파오케 막 그 응? 응? 막 그 지랄하고 있네. 응? 옛날에 랄로 보고 배웠는데 이제 내가 더 잘하네. 혹시 아이디가 어떻게 되세요? 매니저를 드리겠습니다. 혹시 아이디가 어떻게 되세요? SDH4018님. 예. 아니 미안한 게 아니라 그냥 아이디를 묻는 거야. 닉이 지어 씌우실 건 아닐 거 아니야. 응? 아유 그래, 사과는 됐고 아이디를 알려주세요. 응? 궁금해서 그래 내가. 알잖아. 예, 뭐 사과해서 끝날 일이 아니라는 거. 미안해서 다 해결되고 그러면 이 경찰은 왜 있고 법은 왜 있냔 말이야. 응?
키읔키읔키읔 모대궁 걸렸음 죽어야지.
네가 살 수 있는 방법이 하나 있긴 해. 혹시 여자니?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지랄하네. 그냥 뒤져. 이 케이틀린 2레벨이니까 무조건 가는 게 맞지 이거는.
제압되었습니다.
이것도 쫓으면은 되지 않나? 그렇지 그렇지. 위협 한번 해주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한 태웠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파괴되었습니다.
이 타는 게 맞나?
사라집니다.
케일 괜찮네. 뭐 어떻게 되나? 막 쓰고 그러면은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컷! 아니, 쫄지마, 쫄지마. 사실 리신이 별로 필요 없지 않았나? 아, 케일이 여기 있구나.
제압되었습니다.
아, 사과해도 안 받아줄 거지? 그래.
난 절대 쓰러지지 않아. 나에게만.
아유, 아쉬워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냥 내려와라. 아, 이거 아닌가? 케일이 혹시 뭐 해주나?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직 두 번 더 괜찮나? 아까 보니까 뭐 세 번 더 나오면 진다고 했으니까. 응? 이런 거 세 번 나와야 지금부터 집중하셈 득패. 응? 그럼 두 번 더 남았네. 아, 어?
적이
야.
아, 이 트페가 좀 말아먹는 느낌인데? 응? 아, 야, 좋았다. 응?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볼카를 누구한테 던지냐?
소환사 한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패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이 뭐,
시도했다는 게 중요하잖아요.
그지? 뭔가 하려고 했으니까, 응? 좀 그게 뭡니까? 에? 크리에이터, 응? 거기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아, 이게 맞네. 왜 안 가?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니, 그라가스님이 가자고 핑을 찍었잖아. 아니, 지 안 올 거면은 카타라도 못 오게 잘라주던가. 응? 잡아야, 무조건 잡아야지. 아니, 그라가스님 좀 싸움을 하자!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또 뭐 백업을 또 와, 이거를. 응? 마음 약해지네. 응? 아니, 블리츠 크랭크가 뭐 사라진 핑을 찍는데 그거 어차피 내가 뭐 한다 해서 해줄 수 있는 게 없어. 내가 뭘 연막만 깔아도 살아. 내가 이 좀 주도권을 가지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뭐 또. 아니 블리츠 크랭크는 왜 저기 오다가 말아. 그랩 씨발 실패했으면은 몸으로 달려가가지고 이 띄우고 뭐 이것저것 해야지. 왜 거기서 Q 날리고 응? 아 실패했네 하면서 씨발 빼 그거를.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적에게
지랄하고 있네. 그라가스 킬 먹은 게 왜 불쾌하지 나는? 이러면 내가 이상한 사람이 되는 것 같잖아. 이 기분을 이해하시겠어요? 응? 야, 확실히 낫다. 예. 이 쾌적하네. 노스마요. 지켜, 지켜, 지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가 뭐 잘한 건 없는데, 응? 아, 왜 이렇게 화가 나지? 그리고 저 말하는데 바루스 쓱 끼어들어가지고, 응? 너무 무리긴 했음 한마디 하는 것도 족같고, 응? 껍네. 응. 아이, 용 줘, 그냥. 아. 카타, 카타! 아유, 씨. 그냥 그라가스 궁 뿌리자. 여기. 요, Q 하고 궁 쓰면 되겠구만. 궁을 왜 안 쓸까? 있겠냐고. 여기 와드 빨리 해, 여기, 여기. 먹고 있는 거 아니야? 모르겠다. 아, 왜 와드를 안 해? 아니, 뭐 어쩌라고! 시야가 없는데. 아니, 미친 새끼 아니야.
저저.
뭐 와드가 없어가지고 시야가 없는데 뭐 어쩌라는 거야.
이레 딜량.
패배.
연호야, 초6 때 뺏어간 <laughs> 유효한 카드 언제 주냐? 자, 저거는 날조입니다. 네. 나는 그 유효한 카드 그 모음하는 그 북 있잖아요. Select book. 요런 이제 그 책이 있어요. 요런 데다가, Collectors 해가지고, 여기다 이제 딱 내 저기 뭐 야타까마귀, 뭐 인조인간 사이코콥스 뭐 이래가지고 뭐 황금 뭐 카드 많았어. 뭐 죽은 자의 소생, 죽은 자의 환생. 책상 서랍에 넣어놓고 이제 저기 밥 먹고 왔는데 사라졌더라고. 야, 그래도 다행이지. 거기서 강제로 그 손절치기 해줘가지고 그거 계속 쳐 붙잡고 무슨 그 해왕대기 어떠니 뭐 나는 필드 카드 어? 그 아틀란티스를 소환한다 막 이래가지고 이걸 하면은 별 뭐 코스를 하나 깎을 수 있고 뭐 이 지랄 했으면은, 사실 나는 이제 쉬는 시간에 이 듀얼까지 하던, 같은 반에는 하는 친구가 없어가지고 옆에 옆옆반 아랫반 찾아가서 듀얼까지 하는 그런 좀 hard duelist였단 말이야. 거기서 그 어떤 그 훔쳐간 친구가 잘 끊어줬어. 폭주하기 전에.
미니언들이 생성되어
일본어 카드 들고 와서 효과 맘대로 지어내셨죠.
내 수련에 비하면 이 정도 전투는 아무것도 아니야.
아, 그때 동네에 뭐 유효한 카드 그 막 아무튼 고급 카드 같은 거 이제 막 파는 그런 가게도 있었어요. 거기서 신의 카드 해가지고 뭐 5만원 받고 팔았나? 그 당시 5만원이면 지금 돈으로 꽤 하죠. 저는 뭐 그렇게 하드한, 아니, 그니까 뭐 저는 그냥 soft duelist였어요. 뭐뭐는 아시나요? 뭐 한데 그런 거 모릅니다. 예. 뭐 그 정도는 아니고, 그냥 그, 막 뭐 무슨 미라 덱 이런 거 있잖아. 어? 막 저기, 리빙 데드가 울부짖는 소리, 응? 아, 아까는 제가 그 뭐 하드한 뭐 duelist였다 했는데, 말하고 보니까 그, 막 그, 지금 말 나오는 거 보니까 하드한 duelist는 제가 아니었네요. 죄송합니다. 제가 그 경솔하게 아무것도 아니었으면서 하드한 duelist인 척, 응? 이렇게 말을 해가지고, 예. 아, 죄송합니다. 그 보니까 여기 막 그 목숨을 건 어둠의 듀얼도 하고 막 그런 분들이 계시네. 저는 아무것도 아니었네요. 예. 가, 가, 가. 왜 안 가요? 아니, 왜, 아, 그냥 싸우면 되잖아. 인가, 이 새끼. 지랄하고 있네. 아까 가서 싸우라 할 때는 왜 뒤로 쳐가가지고 그냥 미니언 한 질풍참 타고 딱딱딱 해가지고 하면은 잡는데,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지랄하고 있네.
조심스럽게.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비를 원하지 않겠소.
아, 왜 이렇게 좀 안 되냐? 응?
이 정도 전투는 아무것도 아니오.
개지랄하네 진짜로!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적에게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왜 이렇게 뭐 속이 열이 채이지? 응? 다 잡아놓고도. 아니 적팀들은 어떻게든 이 사생활 침해를 통해가지고 리신 어떻게 한번 해보려고 막 그런 게 있는데 왜 우리 팀은 뭐 아무것도 안 하냐. 아니 뭐 야스오는 여기서 뒤 봐주고 있으니까 싸움 걸라니까 멀뚱멀뚱거리다 뒤에 그 씨발 뒤로 가가지고 가만히 있다가 갑자기 응? 늑대 뛰어가고 나니까 갑자기 씨발 팍 들어와가지고 리신 뭐함 이지랄하고 있고.
아이오니아는
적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대의
한 발 더 나와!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 피오라가
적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소환사가 다시 연결되었습니다.
아 진짜. 네. 아니 내가 뭐 잘했다 이게 아니라 지들이 못해놓고 내 탓을 하냐. 응? 아니, 팀원이 좀 안 좋을 수도 있죠. 응? 뭐, 야, 좀 못했으면은 열심히 해가지고 좀 으쌰으쌰 해가지고 뭐 그런 게 있어야지. 개똥 처질해놓고 응 정글 뭐야 뭐 이지랄. 아니 그런 게 있잖아. 실력이 이제 안 되면 그럼 뭐 인성이라도. 응? 아니 뭐 저 인성이 없으면 실력이 되고 둘 다 없어. 응? 아, 뭐냐 안 할란다. 에이. 괜히 롤챔스 보다가 자가지고, 응? 주말 새벽에 롤한 내가 잘못했다. 응?